지난달 인천시가 시민들의 희망과 염원이 담긴 인천공약 이십 선을 발표했습니다. 이 안엔 인천시가 탈석탄을 위해 영흥화력발전소 일, 이 호기를 폐쇄하고 엘엔지 연료로 전환하겠다는 내용이 담겼는데요. 지역 환경단체는 해당 내용은 인천 시민을 위한 것이 아닌 서울시와 경기도를 위한 탈석탄 정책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이하영 기자입니다.
인천시는 이천삼십 년까지 석탄 발전을 폐지하겠다는 목표로 탈석탄 동맹에 가입했습니다. 시는 제삼 차 기후변화 대응 종합계획을 통해 이천십팔 년 대비 온실가스를 이천삼십 년까지 삼십 점 일 퍼센트, 이천사십 년까지 팔십 점 일 퍼센트를 감축하겠다고 목표를 구체화했습니다. 하지만 지역 환경단체는 인천시청 앞에 모여 인천시의 탈석탄 계획의 실현 가능성에 의구심을 제기했습니다. 최근 인천시가 발표한 지역공약 이십 선은 이천삼십 년까지 영흥화력발전소 일, 이 호기를 조기 폐쇄하고 엘엔지로 전환하겠다는 내용만 담겼기 때문입니다. 인천시가 목표한 이천사십 년까지 온실가스 팔십 점 일 퍼센트 감축을 위해선 공약엔 최소 사 호기까지 언급이 되었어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하지만 인천시 공약에 담긴 탈석탄의 내용은 고작 영흥화력 일, 이 호기의 연료 전환입니다. 없애자는 것도 아니고 단지 온실가스를 덜 배출하는 천연가스로 바꾸는 것이 인천시의 탈석탄의 유일한 정책입니다.
현재 인천시는 전력 소비량의 이 점 사일 배를 추가 생산해 서울시와 경기도에 공급해오고 있습니다. 최근 인천시는 수소 연료전지와 해상풍력을 추가 설치할 계획을 발표하기도 했는데 단체는 충분한 발전시설을 갖추고 있음에도 인천시가 영흥화력 조기 폐쇄를 지역 공약에 담지 않은 것은 서울시와 경기도의 눈치를 보고 있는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이미 우리가 소비하지 않는 전력을 이 점 사일 배나 생산하면서 석탄 발전을 당장 멈추더라도 충분한 발전 시설을 보유하고도 석탄 발전 조기 폐쇄를 지역 공약에 담지 않은 것은 인천시 탈석탄 정책이 산업부, 서울시, 경기도 눈치를 보는 어용 정책임이 분명하다.
이날 모인 기후위기 비상행동은 인천시가 지역 공약에 제대로 된 탈석탄 공약을 포함시켜줄 것을 촉구했습니다. NIB뉴스 이하영입니다.